오늘은 수영구 민락동 근처에 있는 샤브샤브 집에 왔습니다. 보통 샤브샤브 집 하면은 뷔페식 음식을 많이 생각하실 건데요. 여기는 뷔페식 음식 플러스 소고기를 무한리필 해주는 곳이에요. 그래서 내가 고기를 너무 좋아한다, 그 중에서도 소고기를 너무 좋아하는데 마음껏 먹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 오시는 거 추천드려요. 점심하고 저녁하고 가격 차이가 있기는 한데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어, 편하신 시간대에 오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다만 중간에 브레이크 타임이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말하고 또 평일하고 브레이크 타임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확인하고 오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안쪽에 이렇게 프라이빗 단체석하고요, 일반 단체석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이나 친구, 모임에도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각 테이블마다 이렇게 인덕션이 준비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드실 수 있고요. 두 명이서 오셔도 사 인분 테이블에서 조금 넓게 사용하셔서 드실 수 있습니다. 일단 같이 메뉴를 한번 살펴볼게요. 구십 분 런치 메뉴하고요. 그 다음에 백이십 분 디너 메뉴가 있고요. 어, 여기에 있는 육수 같은 경우에는 총 세 가지 육수가 있어요. 훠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훠궈 육수 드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기본 육수로는 어, 멸치 육수랑 그 다음에 매콤한 육수가 있었는데 저희는 기본 육수 두 가지로 준비를 했습니다. 훠궈를 드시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소스 안내도 되어 있는데요. 나중에 제가 한 번 더 소개를 시켜드릴 거지만 소스도 다양하게 있어요. 정말 생각도 못할 만큼 엄청난 양의 소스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소스 즐기시면 되시고요. 어, 앉아 계시면 일단 먼저 월남쌈하고 이렇게 주문한 두 가지 육수가 나왔고요. 저희는 안 매운 육수랑 매운 육수 이렇게 두 가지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이렇게 고기를 네 판을 주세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고기 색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고기가 근데 두 가지 색상이 나와요. 하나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아는 소고기 색깔이랑 하나는 약간 붉은빛이 도는 소고기 색깔인데 두 개 다 등심이라고 하지만 엄청 프리미엄급 같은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채소 칸으로 해서 채소를 이렇게 다양하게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숙주나물, 배추, 그 다음에 청경채, 그 외에 다양한 버섯들이 종류별로 있는데 어, 특히나 이렇게 비싼 두 가지 버섯을 같이 준비해 주셔서 너무 였고요. 두부도 다양하게 있고요. 그 다음에 만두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샐러드 바로 따로 준비되어 있는 곳인데요. 각종 샐러드는 물론이고요. 그 다음에 면도 세, 세 가지 종류가 있었어요. 그래서 국수면하고 쌀국수면, 그 다음에 감자면, 그 다음에 월남쌈을 먹을 수 있는 샐러드도 따로 있었고요. 어, 볶음밥 재료도 있어서 나중에 식사를 하시고 볶음밥 드시면 되시고요. 과일하고요. 그 다음에 유부도 준비되어 있어서 다 드시고 나서 입가심 과일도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고기를 주시는 곳인데 이렇게 정이 넘치게 듬뿍듬뿍 주십니다. 그래서 고기 모자랄 일이 절대 없고요. 여기는 훠궈 소스뿐만 아니라 샤브샤브 소스를 종류별로 놔뒀어요. 그래서 너무 종류가 많아서 나는 어떻게 소스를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훠궈 소스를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도 안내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안내되어 있는 소스 가이드로 해서 만들어서 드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한국식 소스 역시도 안내되어 있으시니까 그 소스 레시피대로 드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뷔페식으로 되어 있는 음식도 같이 되어 있는데요. 로제 떡볶이부터 파스타, 그 다음에 볶음밥, 그리고 치킨 강정, 그 다음에 탕수육 이렇게 다양하게 되어 있는데요. 탕수육도 아이들이 맵지 않게 먹을 수 있어서 누구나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사이에 이제 국물이 벌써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보글보글 끓는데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 채소를 먼저 넣고 고기를 넣는 게 훨씬 더 육수의 진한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혹시나 조금 진하게 드시고 싶다 하시면은 채소 육수를 먼저 내시고 그 다음에 고기는 금방 익으시니까 고기를 넣고 드시는 거, 어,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월남쌈도 바로 즐기실 수 있도록 월남쌈 채소도 같이 준비해서 싸서 드시면 좋으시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한식 소스는 유자 퐁듀 소스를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간장이랑 유자의 상큼한 향이 들어가 있는 소스를, 어, 같이 찍어서 드시면은 훨씬 더 깔끔하게 드실 수 있어요. 이게 제가 아까 말한 그 두 가지 색깔의 소고기인데요. 어, 등심이라고 하는데 색깔이 조금 달라서, 어, 고기 맛이 혹시나 틀릴까 했는데 그래도 역시나 고기 냄새 없는 맛있는 고기였고요. 이렇게 월남쌈을 만들어서 예쁘게 소스에 찍어 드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그 다음에 저희는 국수 세 가지를 전부 다 넣어봤습니다. 확실히 식감이 달라서 너무 재밌었고요. 이렇게 금방 익으니까 바로 넣어서 드셔도 되고요. 그리고 볶음밥 절대로 빠질 수 없잖아요. 근데 볶음밥 양을 항상 실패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한 컵씩 조절을 해서 드시니까는 편하게 셀프로 언제든지 나의 양에 맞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각종 디저트가 준비되어 있고요. 음료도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커피뿐만 아니라 소프트 아이스크림도 준비되어 있어서 커피랑 소프트 아이스크림이랑 해서 아보가도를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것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식사부터 시작해서 디저트까지 한 번에 전부 다 해결할 수 있어서 저는 너무 좋았고요. 어, 이게 식사로 따지면은 디저트 값부터 시작해서 식사 값까지 전부 다 포함되어 있는 느낌이라서 가성비가 너무 좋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바닐라 아이스크림은 약간 향이 나요. 그래서 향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금 주의하시고요. 오늘도 이렇게 맛있는 식사를 마쳤습니다. 다음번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